서술형 1번. 그 그래프를 이용해서 다음을 하세요. 서술형 2번. 이런 식으로 나오는 학교가 있죠. 야, 양서고도 그렇게 나오냐? 그래프를 그리시오? 양서고 문제는 내가 많이 못 봐서.
거의 다 단답이에요.
어?
단답.
어.
단답 아니면
그러니까 뭐 그래프를 그리세요 이런 문제는 안 나오죠, 서술형에. 동화고는 나오잖아요.
콩, 말콩.
그러니까 동화고는 특히나 좀 조심하시고. 얜 또 뭐야? 조금 생각해야 돼. 기울기가 나왔으니까 미분을 써야 될지도 몰라. 응? 그 정도는 시험 범위잖아. 어디에다 놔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다 놔볼까? 양수니까요. A라 하고 B를 이쯤 놔볼까요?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을 잇는 좌표를 써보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 A, ln A가 될 거고 여기는 B, ln B가 되죠. 이렇게. 얘가 지금 뭐냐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그렇게 나타내고 있거든요. 네. 자네 몇 학년이죠? 아, 그렇구나. 지금은 2학년 선배들 수업 중이고 첨삭실로 가야 되거든. 요 앞에서 잠깐 공부하고 계실래요? 네, 잠깐만 계세요. 합니다. 그러면 두 개랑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a분의 1은 뭐고 b분의 1은 뭘까? 그걸 생각해봐야지. A분의 1이라는 게 이걸 살짝 미분해 보잖아요. 그러면 도함수가 이렇게 나오잖아. X분의 1. lnx 미분하면 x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b분의 1일걸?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a분의 1일걸? 판명이 됐죠. B분의 1보다는 크고 a분의 1보다는 작다.
이 A가 1보다
상관없죠. 상관없습니다. 납득된 거죠? 그림 그려서 그냥 했던 거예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구나. 이걸 네이피어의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네이피어라는 사람이 로그를 만드신 분이시죠. 천문학자이자 수학자이자. 네이피어의 로그자를 통해서 뭘 했다고 합니다. 몇 가지 좀 살펴봤어요. 자, 이제 함수의 극한 문제를 풀러 갈게. 10분 쉬었다가 10분 후에 보자.